토리, 따따따따따따따따 토리, 으구, 으구, 으이구, 오늘도 쭉 뻗어버렸어. 토리는 이불에 뻗어있고, 미로는 뒤에서 저러고 있고, 구름이 가고 있고. 이거. <laughs> 이구, 토리. 이렇게 이쁘게 누워있어? 이쁘게 낮잠 자려고 그렇게 누워있어? 햇빛도 들어오겠다. 응? 푹신한 이불 위에 있겠다. 따뜻하고 좋지? 따뜻하고 좋지? 이거 이뻐라. <laughs> 뭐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핥아줘. 으휴, 눈빛 봐라, 이뻐라. 초롱초롱해 아주. 초롱초롱한 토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오늘도 이렇게 쩍 벌려 백숙 자세로 잠을 자고 있는 토리, 낮잠을 자고 있는 토리, 푹 주무세요. 따뜻하게 푹 낮잠을 즐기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끝내겠습니다. 토리야. 뿅 뿅. 영상 끝. <laughs> 영상 끝.